활력 있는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기존의 증상 완화 위주의 획일화된 치료가 아닌 기능의학적 관점에서 15년간의 임상과 경험을 바탕으로 확립한 건강 철학 펜타힐을 여러분과 공유합니다. 평생 활력을 위한 펜타힐링, 지금 시작합니다.
본 방송에 나오는 의학적 견해는 일반적인 상식과 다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베시티코드 읽어준 남자 물리치료사이자 트레이너 박묵희입니다. 이전화 팟캐스트를 잘 들으신 분들이라면 단순히 칼로리를 계산하는 다이어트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 또한 요요로 인하여 전보다 살이 오히려 더 찌게 된다. 단순히 운동을 더 열심히 한다고 해서 살을 빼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라는 것을 이해하셨을 겁니다. 요즘 같이 운동하는 친구가 저에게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자기는 사춘기 이후로 단 한 번도 음식을 먹으면서 죄책감을 느끼지 않은 적이 없다. 하지만 막상 음식 앞에 서면 필름이 끊긴 것처럼 폭식을 하고 뒤늦게 죄책감을 느낀다고 하였습니다. 이 친구가 폭식을 하게 된 이유는 항상 칼로리를 계산하여 다이어트를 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칼로리에만 신경을 쓰다 보니 며칠 조금 과하게 먹게 되면 과할 정도로 저칼로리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는 버릇이 있었고, 저칼로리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 며칠 지나지 않아 스트레스로 본인도 모르게 폭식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이러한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잠재의식 속에 음식에 대한 죄책감과 칼로리에 대한 트라우마가 쌓이는 상태로 지내왔습니다. 칼로리에 대한 스트레스는 음식을 먹더라도 사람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소하기 위해 순간적인 폭식으로 몸을 해치기도 하죠. 요요 현상이 바로 이 친구와 같은 현상입니다. 다이어트는 정신적인 부분도 많이 작용합니다. 과도한 다이어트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을 과하게 분비하게 되고, 이러한 호르몬은 역시 다이어트를 하는데 큰 걸림돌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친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우리 몸에서 호르몬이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지 궁극적인 원인을 찾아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체중을 설정하는 호르몬 조절 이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오베시티코드 파트 3 A New Model of Obesity. 6. 새로운 희망. 비만의 칼로리 감소 이론은 반쯤 지어진 다리만큼만 쓸모 있었다. 연구들은 반복해서 칼로리 감소만으로는 영구적인 체중 감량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하였다. 적게 먹고 더 움직이라는 전략이 효과가 없는 것이거나 환자들이 이를 제대로 따르지 않았거나 둘 중 하나였다.
건강 전문가들은 칼로리 전략을 그저 버릴 수만은 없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떻게 해결했을까? 환자들에게 누명을 씌웠다. 의사들과 영양사들은 환자들을 질책하고 폄하하였다. 그들은 칼로리 감소 이론에 저항 없이 이끌렸다. 비만의 원인을 그들의 실패에서 환자들의 의지의 부족과 게으름으로 축소시킬 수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진실은 완벽하게 억누를 수 없다. 칼로리 감소 전략은 단순히 틀렸다. 과도한 칼로리는 비만을 유발하지 않기 때문에 섭취하는 칼로리 양을 줄이는 것은 비만을 치료할 수 없다. 운동 부족 또한 비만을 유발하지 않기 때문에 운동량을 늘리는 것은 비만을 치료할 수 없다. 칼로리 신앙의 가짜 신은 사기꾼으로 밝혀졌다. 우리는 이제부터 비만에 관한 새로운 이론을 지을 수 있다. 체중에 관해 더 잘 이해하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새로운 희망이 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성적이고 성공적인 치료 방법을 발전시킬 수 있다. 무엇이 체중 증가를 유발하는가? 많은 이론들이 서로 싸우고 있다. 칼로리, 설탕, 정제 탄수화물, 밀, 모든 탄수화물, 식이지방, 붉은 고기, 모든 고기, 유제품, 간식, 음식 보상, 음식 중독, 잠 부족, 스트레스, 섬유질 부족, 유전, 가난, 부, 소화관 미생물, 아동 비만. 많은 이론들은 마치 비만에는 오직 한 가지 원인만이 존재하는 듯이 서로 싸우고 있다. 예를 들어 최근 저칼로리 식단과 저탄수화물 식단을 비교하는 연구들은 마치 둘 중 한 식단만이 올바른 식단일 것이라는 전제를 두고 있다. 대부분의 비만 연구들은 이러한 태도를 지닌다. 모든 이론들은 어느 정도 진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접근 방식은 틀렸다고 할 수 있다. 예시를 들어보자. 심장마비의 원인은 무엇인가? 여기 목록을 살펴보자. 가족력, 나이, 성별, 당뇨, 흡연, 스트레스, 운동 부족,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혈증. 이 요소들은 모두 심장마비에 기여를 한다. 흡연이 위험 요소라고 해서 당뇨는 위험 요소가 아니라는 것이 아니다. 모든 요소들은 특정한 방법으로 심장마비에 기여를 하기 때문에 모두 위험 요소이다. 예를 들어 심혈관 질환에서 금연과 혈압을 낮추는 것은 모두 중요한 기여 요소이기 때문에 이 둘을 비교하는 연구는 진행되지 않을 것이다. 비만 연구의 또 다른 큰 문제점은 비만이 시간 의존적인 질환이라는 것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비만은 장기적으로 발전된다. 보통 몇십 년간에 걸쳐서 말이다.
일반적인 환자의 경우 어릴 적 조금 과체중이었다가 서서히 매년 0.5에서 1kg 정도로 체중이 증가될 것이다. 매년 0.5에서 1kg이 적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40년으로 따지면 체중은 35kg까지 축적될 수 있다. 비만이 발전될 수 있는 시간을 따지면 단기적인 연구들에는 한계가 있다. 예를 들어보자. 파이프가 녹이 스는 과정을 연구한다고 생각해보자. 우리는 녹이 스는 과정을 물에 의한 장기적인 노출에 의한 것이며 시간 의존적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다. 하루 이틀만을 연구하는 것은 별다른 도움이 되지 못할 것이다. 48시간 동안 녹이 슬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한 후 우리는 물은 파이프가 녹스는 것이 원인이 되지 못한다고 결론 내릴 것이다. 이러한 실수는 인간의 비만 연구에서 항상 이루어져 왔던 실수이다. 비만은 몇십 년에 걸쳐서 발전된다. 하지만 몇백 개의 연구들은 1년 이하의 기간에 일어나는 일들만을 고려해왔다. 더 나아가 몇천 개의 연구들은 1주 이하의 기간에 일어나는 일만을 고려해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연구들은 인간 비만에 빛을 비추고 있다고 주장한다. 비만에 관한 통일된 분명한 이론은 없다. 체중 증가와 감소의 이해에 관한 뼈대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러한 부족함은 연구의 진행을 지연시킨다. 그러므로 우리는 도전을 맞닥뜨리게 된다. 바로 호르몬 비만 이론을 세우는 것이다. 비만은 지방 물질의 호르몬 조절 장애이다. 신체는 방의 온도 조절 장치와 비슷하게 설정된 체중을 유지하려 한다. 체중 설정값이 너무 높으면 비만이 그 결과로 나타난다. 만일 우리 현재 체중이 체중 설정값보다 낮다면 우리의 신체는 배고픔을 자극하거나 신진대사 활동을 느려지게 만들어서 다시 체중을 증가시키려 할 것이다. 그러므로 과식과 느린 신진대사는 비만의 원인이 아닌 결과가 된다. 그렇다면 애초에 체중 설정값이 높게 설정된 원인은 무엇일까? 간단하게 말하자면 비만의 원인은 무엇일까? 해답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체중 설정값이 조절되는지에 관해 알아야 한다. 우리는 지방 온도 조절계를 어떻게 높이거나 낮출 수 있을까? 비만의 호르몬 이론. 비만은 과도한 칼로리에 의한 것이 아니다. 대신 신체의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너무 높게 설정된 체중 설정값에 의해 발생한다. 호르몬은 입맛, 지방 저장, 혈당 수치 등과 같은 신체 시스템과 과정들을 조절하는 화학적인 메신저 역할을 한다. 그렇다면 비만과 관련된 호르몬에는 무엇이 있을까? 렙틴은 체중 설정값을 설정하는 것의 핵심 호르몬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
그렐린과 포만감을 조절하는 호르몬인 펩타이드 YY, 콜레키스토키닌은 모두 음식을 먹기 시작하고 끝내는 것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체중 설정값을 설정하는 데에는 큰 역할을 하지 않는 것으로 보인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체중 증가를 유발하는 것으로 의심되는 호르몬은 인과성 검사를 통과해야 한다. 만일 우리가 의심되는 호르몬을 사람들에게 투여하면 사람들의 체중은 증가되어야 한다. 앞서 제시된 배고픔, 포만감 호르몬들은 인과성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 이를 통과한 두 가지 호르몬들은 인슐린과 코티솔이다. 3장에서 우리는 칼로리 감소 이론은 잘못된 것으로 증명된 5가지의 추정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다. 호르몬 이론은 이와 동일한 잘못된 추정을 하는 것을 방지하였다. 추정 1. 섭취하는 칼로리와 소비하는 칼로리는 서로 독립적이다. 호르몬 이론은 섭취하는 칼로리와 소비하는 칼로리가 왜 서로 연관성이 높은지에 대해 설명한다. 추정 2. 기초대사량은 안정적이다. 호르몬 이론은 호르몬이 어떻게 기초대사량에 신호를 보내어 체중을 증가시키고 감소시키는지에 대해 설명한다. 추정 3. 우리는 섭취하는 칼로리를 의식적으로 조절한다. 호르몬 이론은 배고픔 호르몬과 포만감 호르몬이 먹는 행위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설명한다. 추정 4. 저장된 지방은 기본적으로 조절되지 않는다. 호르몬 이론은 저장된 지방이 음식 섭취와 활동량의 변화에 밀접하게 반응한다는 것을 설명한다. 추정 5. 칼로리는 칼로리다. 호르몬 이론은 왜 다른 칼로리 종류들은 다른 신진대사 반응을 가져오는지에 대한 것을 설명한다. 칼로리는 체온을 유지하는 것에 사용이 되기도 하며 지방으로 저장되기도 한다. 소화의 기제. 인슐린에 대해서 논의하기 이전에 우리는 호르몬을 전반적으로 이해해야 한다. 호르몬은 목표 세포에 메시지를 전달하는 분자들이다. 예를 들어 갑상선 호르몬은 갑상선의 세포들의 활동을 늘리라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인슐린은 대부분의 세포들에게 혈액으로부터 포도당을 가져와서 에너지로 사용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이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호르몬들은 목표 세포들의 표면 수용소에 결합하여야 한다. 마치 열쇠와 자물쇠 같이 말이다. 인슐린은 인슐린 수용소에 결합하여 포도당을 세포로 이동시키도록 한다. 인슐린은 열쇠이고 수용소는 자물쇠이다. 문이 열리고 포도당이 입장한다. 모든 호르몬들은 동일한 방법으로 작용한다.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음식은 위와 내장에서 분해된다. 단백질은 아미노산으로 분해된다. 지방은 지방산으로 분해된다. 탄수화물은 더 작은 당분으로 분해된다. 식이섬유질은 분해되지 않는다. 흡수되지 않고 우리 몸을 통과한다. 신체의 모든 세포들은 혈당을 사용할 수 있다. 특정한 음식들, 특히 정제된 탄수화물은 다른 음식들보다 혈당을 더 높이 올린다. 혈당의 증가는 인슐린 방출을 자극한다. 단백질 또한 인슐린 수치를 올리지만 혈당에 미치는 영향은 낮다. 식이지방은 혈당과 인슐린 수치 모두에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는다. 이때 인슐린은 분해되어 2에서 3분의 반감기를 가지며 빠르게 혈액에서 사라진다. 인슐린은 에너지 신진대사의 핵심 조절 장치이며 지방 축적과 지방 저장을 유발하는 기본적인 호르몬이다. 인슐린은 에너지를 위해서 포도당을 세포 내로 흡수시키도록 한다. 충분한 인슐린이 없다면 포도당은 혈관에 쌓이게 된다. 1형 당뇨는 췌장의 인슐린, 생성세포의 자가 면역 파괴로 인해 발생하며 이는 아주 낮은 인슐린 수치로 이어진다. 인슐린의 발견은 이 치명적인 질환을 만성적인 질환으로 바꾸었다. 식사 시간에 섭취된 탄수화물을 필요 이상의 포도당을 제공한다. 인슐린은 과도한 포도당을 혈관에서 가지고 나와서 나중에 사용할 수 있도록 저장한다. 우리는 이 포도당을 간의 글리코겐으로 변형시켜서 저장한다. 글리코제네시스라고 불리는 과정이다. 포도당 분자들은 글리코겐을 형성하기 위해서 긴 체인으로 엮어진다. 인슐린은 글리코제네시스의 주된 자극이다. 우리는 꽤 쉽게 포도당을 글리코겐으로 바꾼다. 하지만 간의 글리코겐을 위한 저장 공간은 제한적이다. 저장 공간이 가득 차게 되면 과도한 탄수화물은 지방으로 변형된다. 노보리포제네시스로 불리는 과정이다. 식사 후 몇 시간이 지나면 혈당과 인슐린 수치는 떨어지기 시작한다. 뇌, 장기, 근육들이 사용할 수 있는 포도당은 적어지게 된다. 이때 간은 에너지를 생산해내기 위해 글리코겐을 포도당으로 분해하여 순환계에 풀어버린다. 글리코겐 저장 과정의 반대 과정이다. 이는 대부분 밤에 일어나는 일이다. 글리코겐은 쉽게 구할 수 있지만 그 공급은 제한적이다. 단기적인 단식 중 당신의 신체는 기능하기 위해 충분한 글리코겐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장기적인 단식에서 당신의 신체는 지방 저장량에서 새로운 포도당을 만들어낼 것이다. 글루코제네시스라고 불리는 과정이다. 지방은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서 사용된다. 지방 저장 과정의 반대 과정이다.
인슐린은 저장 호르몬이다. 충분한 음식 섭취는 인슐린의 방출로 이어진다. 이때 인슐린은 당분과 지방의 저장을 시작한다. 음식을 섭취하지 않을 때 인슐린 수치는 떨어지고 당분과 지방이 사용되기 시작한다. 이 과정은 매일 일어나는 과정이다. 일반적으로 이 잘 디자인된 균형 잡힌 시스템은 스스로 점검을 한다. 우리는 먹고 인슐린 수치는 증가하고 에너지는 글리코겐과 지방으로 저장된다. 우리는 굶고 인슐린 수치는 떨어지고 저장된 에너지가 사용된다. 먹고 굶는 시간이 적절하게 조절된다면 이 시스템 또한 균형 잡힌 채로 유지가 될 것이다. 만일 오전 7시에 아침을 먹고 오후 7시에 저녁을 먹고 끝낸다면 12시간에 먹는 활동은 12시간에 굶는 활동을 균형 맞출 것이다. 글리코겐은 마치 지갑과 같다. 돈이 수시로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한다. 지갑은 언제나 접근 가능하지만 제한된 양의 돈만을 넣을 수 있다. 지방은 은행 계좌의 돈과 같다. 접근성은 어렵지만 무제한으로 저장이 가능하다. 지갑처럼 글리코겐은 신체에 포도당을 즉시 제공할 수 있다. 하지만 글리코겐은 공급이 제한되어 있다. 은행 계좌처럼 지방 저장량은 무제한적이지만 접근성은 더 낮다. 이 상황은 축적된 지방을 빼는 것의 어려움을 설명한다. 은행에서 돈을 빼기 이전에 지갑에 있는 돈부터 먼저 사용한다. 하지만 빈 지갑을 들고 다니는 것은 원하지 않을 것이다. 동일한 개념으로 보았을 때 지방 계좌에서 에너지를 얻기 이전에 글리코겐 지갑에 있는 에너지가 먼저 사용될 것이다. 하지만 빈 글리코겐 지갑은 원하지 않기 때문에 글리코겐 지갑을 계속해서 채워서 지방 계좌에 접근하는 것을 방지한다. 다른 말로 하자면 지방을 태우기 이전에 글리코겐 저장량이 고갈되어 배고픔을 느끼기 시작한다는 것이다. 만일 계속해서 글리코겐을 채운다면 지방 저장량은 사용할 필요가 없어진다. 노보리포제네시스를 통해 생산되는 과도한 지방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새롭게 합성된 지방은 내장지방, 피하지방으로 저장되거나 간에 저장된다. 일반적인 상황에서 높은 인슐린 수치는 당분과 지방 저장을 촉진시킨다. 낮은 인슐린 수치는 글리코겐과 지방을 사용하는 것을 촉진시킨다. 과도한 인슐린 수치가 지속된다면 지방 저장량은 늘어나지는 경향을 가지게 된다.
먹는 것과 굶는 것의 불균형은 인슐린의 증가로 이어질 것이며 이는 지방의 증가를 유발하여 짠, 비만의 원인이 된다. 그렇다면 인슐린은 체중의 호르몬적인 조절자가 될 수 있는 것일까? 인슐린, 체중 설정값, 비만. 비만은 원하는 체중 설정값에 도달하기 위해 시상하부가 신체의 지방량을 늘리도록 지시할 때 유발된다. 사용 가능한 칼로리는 지방량을 늘리기 위해서 사용되며 이는 에너지의 부족으로 이어진다. 신체는 더 많은 양의 칼로리를 얻기 위해 노력한다. 이때 배고픔을 자극하는 호르몬은 증가되고 포만감을 신호하는 호르몬은 감소한다. 우리는 먹고 싶은 충동을 제어하고 칼로리 섭취량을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시간까지는 시상하부를 제어할 수 있지만 곧 다른 전략이 진행된다. 신체는 지방량을 늘리기 위해서 다른 기능을 제한하기 시작할 것이고 신진대사 활동을 줄일 것이다. 섭취하는 칼로리가 늘어나고 소비하는 칼로리가 줄어드는 것은 비만의 원인이 아니라 그 결과이다. 체중 설정값은 밀접하게 조절된다. 대부분 사람들의 체중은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이다. 체중이 증가되는 사람들의 몸무게 또한 아주 서서히 증가되는 경향을 보인다. 1년에 1, 2파운드 정도. 하지만 체중 설정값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신체 체중 설정값은 서서히 높게 설정될 것이다. 비만을 이해하는 것은 핵심은 무엇이 체중 설정값을 조절하는 것인지, 체중 설정값이 애초에 왜 높게 잡히게 되는지, 어떻게 이를 낮출 것인지 이해하는 것이다. 에너지 저장과 균형의 핵심 조절자로서 인슐린은 체중 설정값 조절자의 명백한 피의자이다. 만일 인슐린이 비만을 유발한다면 아마도 뇌에 미치는 영향으로 비만을 유발할 것이다. 비만은 체중 설정값을 통해 중앙신경계에서 조절된다. 이 가설에서 높은 인슐린 수치는 체중 설정값을 높인다. 분명하게 인슐린은 비만인 사람과 날씬한 환자들에게 다른 반응을 나타낸다. 비만인 환자들의 공복 인슐린 수치는 높은 경향을 보이며 음식에 대한 인슐린의 반응 또한 과장되어 나타난다. 이 호르몬의 활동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존재한다. 인슐린이 비만을 유발할까? 이 질문은 다음 장에서 상세하게 다루어진다. 오늘 책 읽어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나머지 내용들은 다음 시간에 이어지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